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좀 의미 있는 변동이 많이 나왔고 지수상으로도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아, 상당수의 종목들이 조금 아, 플러스를 그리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지만, 그와 반대로 또 자신이 갖고 있는 종목들이 아, 마이너스라 하더라도 중요한 것은 전체적인 나의 계좌가 우상향하고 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아, 그날그날 하루하루 일희일비 한다면은 예, 그 사람은 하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하루하루에 연연하지 마시고 아, 매물 정리된 종목들을 조금 스윙의 개념으로 가져가시면서 자신의 계좌를 우상향을 시킨다. 이런 큰 그림을 가지고 아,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스트레스도 좀 줄고 아, 투자의 재미를 느낄 수 있으니까요. 아, 그런 관점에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 그런 관점에서 이제 종목을 찾아야 될 것들이 이제 이런 삼본전자 같은 종목을 찾아주면 아, 상당히 건강한 투자를 할 수가 있고, 아, 요 제가 말씀드린 요 종목 이제 개인 투자자 중에서 주린이 분들에게 조금 적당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 지금 보시면 예, 노크를 하고 나서 이렇게 지금 보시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이나 노크하고 잠깐 눌림을 줬지만 이런 식으로 아, 이백사십일 선이 극복된 다음에 이렇게 다음 행보를 이어가는 이런 종목들이 지금도 상당히 많이 눈에 띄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아, 말려드리는 종목 이외에도 또 상당히 많이 눈에 띄니까 그런 것들을 좀 찾아서 매매하는 습관을 기를 수 있는 그 눈을 기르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어떤 종목을 하나 예, 발견했다고 해서 예, 그게 전체적인 나의 주식 인생을 바꿔놓진 않으니까 예, 자신의 그 매매 틀을 바꾼다는 생각을 항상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런, 어, 좋은 흐름을 보이는 움직임, 예, 그러니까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종목들은 예, 이렇게 따로 관리하면서 열심히 추적 관리하면서 어, 어떤 종목을 샀을 때 가장 좋은 것은 그날 상한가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추세 흐름을 타고 가는 종목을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추세 흐름을 타고 가는 것을 발견하는 것이 훨씬 더 수익률이 높고 건강합니다. 예, 그런 관점에서 이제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포스코를 말씀드렸고, 포스코는 제가 지금 기억하기로도 예, 여기 요날에서 예, 매물대를 다 뚫고 그 이전에 있는, 그러니까 약 한 일 년 전에 있는 모든 매물까지 뚫고 의미 있게 우-, 움직인다라고 말씀드렸고, 한참 지나고 나서 보니까 아, 이런 좋은 추세를 타고 가네라는 모습을 보이고 있을 겁니다. 예, 이런 식의 어떤 종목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하고, 예, 포스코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상향의 흐름을 보일 수 있을 계제가 많기 때문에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예, 이런 추세 흐름을 타고 가는 종목들을 발견한 것이 정신건강에 좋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예, 여기 지금 말씀드렸던 예, 삼표 시멘트나 예, 에버다임이나 아니면 미원홀딩스, 미원홀딩스는 좀 많이 올랐는데 예, 이렇게 좋은 흐름을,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들을 예, 추세 흐름을 타고 갈 수 있는 계제가 많은 것들로 해서 한번 찾아보시면 또 주식의 또 다른 시야에서 새로운 재미를 어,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 이 유, 그러니까 해운 주식 관련해서 요 지금 팬오션을 주의, 유의미하게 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대한해운이나 여기 지금 오늘 보시면은 예, 이런 해운 주식들이 좀 많이 움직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추세를, 이제 대한해운 같은 경우에는 추세라기보다는 좀 일시적인 상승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아, 팬오션 같은 종목들이 추세를 타고 갈 확률이 높고, 이런 종목들은 장기 우량, 아, 주식이기 때문에 좀 보유하고 있으면 있을수록 예, 수익이 나는 그런 구조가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한번 또 더 많이 찾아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말씀을 드렸고, 제가 이제 어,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서 덴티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덴티스라는 종목은 제가 여기서 차트가 특이해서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에 저는 계속해서 여기 지금 음, 이천 년 칠월부터 저는 계속해서 이걸 지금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 관찰을 하니까 이렇게 좋은 흐름들, 아, 이렇게 이백사십일 선을 예, 노크하는 이런 행보들이 많이 나오고, 또 여기서도 또 다시 한번 이천 원대까지 올라가서 한번 노크를 하실까, 노크를 하지 않을까 하는 또 이런 생각들이 들어서 이런 종목들을 좀 유의미하게 보고 있고요. 그 흐름을 보면서 아, 이백사십일 선을 노크하느냐, 그리고 노크해서 거래량이 나왔느냐, 그리고 노크하고 나서 완전히 올라탔느냐, 그리고 올라타고 나서 시세가 나왔느냐, 요거를 계속해서 면밀하게 관찰하시면 아, 수익은 자동으로 따라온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 덴티스랑 삼본전자는 조금 의미 있는 흐름이 나왔고, 알에프 제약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고, 그리고 네온테크도 이제 의미 있게 움직이고 있는데, 네온테크는 조금 크게 움직일 확률이 좀 있어 보여가지고 요거는 조금 요 주의 예, 관찰 종목으로 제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에스엠 라이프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어, 과연 예, 거래량이 바로 실릴지 아니면 숙성의 과정을 거칠지, 그러니까 미리 매수할 필요가 없이 거래량이 나왔을 때를 기다렸다가 매수하면 되고, 질질질질 흐른다 그럼 그냥 냅두면 되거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올라올 때 그때 사면은 아주 좋은 수익을 낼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 국일신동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아, 국일신동과 삼본전자를 같이 보면 좀 좋을 게, 여기 지금 보시면은 예, 하락이 깊은 수럭이 나올 만큼 나왔고 회복했고 계속해서 이백사십일 선을 노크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노크하는 곳을, 자, 노크가 완전히 끝나면 이제 문 열고 들어가겠죠. 그래서 문 열고 들어가고 나서 굉장히 큰 장대 양봉이 나올 확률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구-, 어, 국일신동 변동은 한번 유의미하게 한번 보시면서 거래량이 터지나 안 터지나 여기 아, 쪽제비 눈을 뜨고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이제 거래량이 어느 날 뻥 터지는 아, 그런 날을 기다렸다가 여기 어디냐, 여기 지금 어디냐 어디냐 여기 비트컴퓨터처럼 이렇게 아, 상한가 자리가 한번 나올 수도 있는 아, 그런 유의미한 자리들이 아, 유력하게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한번 아, 관치, 관찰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보실 종목이 이제 대창인데 제가 또 대창을 어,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대창도 한번 유의미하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흥국화재 요것도 어, 한번 이렇게 노크를 예, 이렇게 좀 윗꼬리를 이렇게 달면서 거래량이 나오고 나오고 나왔다가 어느 순간인가 이백사십일 선 위에 탁 올라탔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문을 열고 들어간 다음에는 장대 양봉이 한번 나올 확률이 높거든요. 그런데 거래량이 나오는 날 같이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태웅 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추세 흐름을 타고 갈 확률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하지만 백 퍼센트는 아니기 때문에 아, 요거는 조금 조금씩 모아가는 전략이라든지 아니면 예, 이 태웅이라는 이 자체의 어떤 기업을 믿고 아, 가시거나 뭐 그것은 본인의 컨셉에 따라서 야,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형 포장은 이제 조금 일으켜 세우고 있는데 아직까지 큰 의미 있는 상승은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이 포장이라는 대형 포장이라는 요 하는 일이 아, 시류의 흐름에 아주 부합하기 때문에 제가 또 보고 있는 아, 그런 종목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지금 보시면은 오스템 임플란트라든지 아까 말씀드렸던 포스코라든지 이런 것들은 추세 흐름을 타고 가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아, 오래 장기 보유하면은 아, 좋지 않을까, 이런 관점에서 제가 보여드리는 거고요. 예, 진도는 지금 보시면은 올라갈 자리에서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지지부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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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그러면 하락의 확률이 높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또 너무 예, 진도에다가 이렇게 또 지금 이렇게 신용이 만땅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아, 쪽제비 눈을 뜨고 좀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언제 팔까를 고민하는 아, 그런 관점에서 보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한방 반에서 딱 털고 나온 사람들은 여기서 편안하게 예, 빨리 한방 반으로 딱 털고 요 이후에 가든 말든 가면 빠이빠이, 안 가면 다시 산다, 요런 마인드로 했었으면은 아주 좋은 아, 그런 거래가 될 뻔했고, 여기서 마음고생을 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생각하시고 아, 매매를 하셨으면은 진도도 한방 반의 원리가 적용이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아래에 있는 종목들은 이제 어느 정도 아, 거래의 흐름을 봤을 때 좀 매물 정리가 됐거나 이런 것들인데 아직은 좀 미비한 아, 그런 종목들 위주로 좀 여기에 모아놨기 때문에 여기는 한번 스스로 아, 종목을 한번 등록을 하셔가지고 아, 요게 매물 정리가 됐나 안 됐나 요거를 한번 또 살펴보시면서 보시면 어, 또 새로운 관점에서 매매의 패러다임을 바꾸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또 매매의 재미가 생기게 되거든요. 예, 그러면 그때서부터 또 주식이 재밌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아, 저 공부한다는 차원에서 하면서 아, 부차적으로 아, 용돈벌이도 좀 한다, 뭐 이런 개념으로 처음에는 조금 접근을 하시고, 너무 크게 접근하셨다가는 패가망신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조금 유의를 하시면서, 요즘 같은 이런 또 변동성이 심한 주식 시장에서는 몰빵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확신이 있는 종목이 아니고서는 해서는 안 된다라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강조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제 좋은 종목들이, 제가 지금 말만 좋은 종목들이 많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 있는 종목들을 좀 어느 정도 조금 소거를 시킨 다음에 좋은 종목들을 좀 추가 편입하고 싶은데, 여기 있는 종목들도 지금 아직 버릴 것들이 좀 없기 때문에 제가 또 너무 많이 추가해 버리면은 너무 확률적으로 너무 문어발식으로 퍼뜨리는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아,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나중에 조금 종목 좀 지우고 오른 것들 좀 지우고 지운 다음에 새롭게 또 좋은 종목들, 요런 삼본전자라든지 아, 국일신동이라든지 요런 종목들을 한번 또 찾아보는 시간, 찾아보는 영상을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영감을 얻으셔 새롭게 아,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아, 투자를 하는 그런 재밌는 투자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